여러분, 제가 오늘은 인모드를 받으러 가는 걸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은 샤워를 하고 얼굴 스킨만 바른 상태고 이대로 그냥 나가겠어요. 신경 쓰이는 부위는 항상 여기 턱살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 앞에서 보면 되게 괜찮은데 이게 옆에서 보면은 저의 그 여기 딱 여기 있는 요 턱살이 너무 이게 딱 신경 쓰이는 그런 느낌. 옆에서 보면 그렇게 그래도 이게 진짜 많이 좋아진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는 아예 살짝 이 정도? 이 정도로 내려와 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그냥 이렇게 해야 이 정도고 지금은 그냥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그래도 뭔가 여기 살짝 그래도 이렇게 완전 슉 이렇게 되진 못하지만 그래도 흐르는 살을 살짝 위로 리프팅 시킬 수 있다 느낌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가 바로 막 3일 안에 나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혹시 어떨지 몰라서 한번 찍어보려고요. 비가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데. 아, 더워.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얼른 하고 집으로 피신 가야 돼요, 여러분. 따란.
마무리 도와드릴게요.
네. 웬일이야.
여러분 대박이에요. 그 피부과 접수하는 직원분이 저한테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이거 애플파이 주셨어요. 엄청 수줍게 뛰어나오셔가지고 제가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수줍게 막 뛰어나오시더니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나 너무 기뻐가지고 그때 영상 찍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저 오늘도 아까 이거 관리받는 거 브이로그 찍었어요. 내가 막 이러면서 인사했어. 기분 너무 째진다. 짱이야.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너무 감사해요. 오늘 관리의 효과도 잘 나왔으면 좋겠네. 오, 저 원래 멍 진짜 안 들고 안 빨개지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찔끔 빨개졌어요. 일단 집에 가서 다시 좀 제대로 봐볼게요. 귀여운데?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저는 진짜 붉은기가 금방 가시지 않아요? 아까는 진짜 빨갰는데 지금은 또 금방 오는 한 집까지 오는 한 30분 사이에 벌써 가라앉았어. 광대 쪽은 멍이 좀 갈 거라고 했는데 턱은 제가 그때도 멍이 하나도 안 들었다고 말씀드리니까 아, 턱은 그럴 수 있는데 광대는 분명히 조금 멍이 가실 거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왠지 내일이면 멍 없어질 것 같아요. 뭔가 이 30분 사이에도 이렇게 좀 가라앉는 거 보면은 내가 살성이 좀 두껍나? 그리고 갑자기 생각지도 못한 소비. 아니 갑자기 거기 매대에 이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그냥 사실 들어가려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마네킹에 이거를 이렇게 DP를 해놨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요 블랙이랑 네이비 컬러가 있었는데 블랙으로 39,000원이었어요. 여름 베레모. 이렇게 로고만 그냥 간단하게 있는? 한번 써볼게요. 제가 지금 머리가 짧아져가지고 또 은근 또 요런 짧은 머리에 베레모 또 잘 어울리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요런 느낌으로 써주는 거 좋아요. 오, 잘 썼는데 잘 어울려. 그리고 좀 각이 있고 약간 좀 밀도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괜찮네. 갑자기 언박싱. 된장찌개에 밥이나 좀 퍼먹고 편집해야겠다. 오빠.
응?
아니, 이게 된장찌개야. 아니, 근데 두부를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유, 금방 먹어.
아니, 김치찌개도 거의 3주 먹었잖아.
너무 많아.
딱 맞은데? 맛있는데?
안 넣어도 되지?
응. 우와. 여러분, 오늘은 인모드 맞은 지 이틀 차인데 비가 와서 못 찍겠다. 우와. 이 비에도 열심히 운동 가는 나 칭찬해. 비를 뚫고 운동을 왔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 젖었어요. 화이팅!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인모드 2일차잖아요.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어제 광대 한쪽은 살짝 그래도 이렇게 살짝 붉은기 같은 게 있고, 턱은 거의 막 엄청 뭐 이렇게 너 거기 왜 그래? 약간 이 정도의 느낌이 없을 정도로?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진짜 엄청 뜨거웠던 거에 비해서는 저는 진짜 멍이 진짜 잘 안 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인모드 받으신 분들 영상 같은 거 찾아보면 정말 빨갛고 막 진짜 막 엄청 진짜 막 보여줄 수 없을 정도로, 이게 사람마다 다른 건지 아니면 제가 받은 병원에서는 좀 약하게 온도를 하는 건지 강도를 좀 약하게 하는 건지 그 차인지 저는 그거는 자세히 모르겠거든요. 근데 어쨌든 저는 요런 상태다. 오늘이 이틀 차예요. 어제 받았잖아요. 내일 3일차, 4일차 되면은 거의 아예 없어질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괜히 집에 오는 길에 뭔가 편의점 들리고 싶은 느낌 알죠? 그래서 갑자기 반숙 계란. 갑자기 반숙 계란. 요가 끝나고 단백질 섭취. 여러분, 오늘은 인모드 한지 3일차고요. 어제보다 확실히 빨간 게 좀 없어지긴 했는데 이번에 확실히 좀 오래 가는 편이에요. 원래는 진짜 보시면 목은 하나도 없어요. 목은 턱살 한 대는 빨간 거 이제 하나도 없죠. 근데 확실히 광대는 좀 멍이 갈 거라고 하시더니 진짜네. 역시 의사쌤 말이 맞구만. 맞은 지 사실 오늘 3일차인데 뭐 갑자기 광대 살이 작아졌다든지 턱살이 바로 싹 올라갔다든지 그런 건 사실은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일단 흉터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자국이랑 요게 딱 요렇게 네모난 그 기계 자국이 딱 있죠, 여러분. 그것만 보여드리려고 이쪽이 좀 더 빨간 것 같아요. 2, 3주 지나면은 얼굴 라인이 좀 더 정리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사실 모르겠어요. 요 정도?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지혜사랑이었습니다. 데이데이데이. <laughs>